안녕하세요, 아키윤입니다. 오늘 제가 엄청난 꿀팁을 가져왔습니다. 이 꿀팁은 진짜 인터넷이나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을 거고요. 제 생각에는 아마 세계 최초일 거예요. 그리고 이 꿀팁을 아는 사람이 단 한 분도 안 계시지 않을까, 세계적으로. 그러니까 여러분 꼭 끝까지 한번 봐주십시오. 자, 우리가 신발에 있는 요 텅, 요 텅이 걸어다니거나 운동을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갈 겁니다. 물론 여기 신발 끈을 잡아주는 요 홈, 요 부분이 있긴 한데 요거는 위아래로만 이렇게 잡아주는 거지 양옆으로 돌아가는 걸 잡아주진 못해요. 그래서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결과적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또 다른 축구화인데요. 보통 우리가 운동을 하다 보면 또 격하게 움직이니까 더 많이 돌아갑니다. 신발끈을 매듯이 쭉쭉 맸는데 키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. 요 부분 X자로 여기에서 교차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요게 우측으로 돌아갈 때 여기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. 보이십니까? 그리고 더군다나 우리가 운동할 때는 이 끈을 더 세게 쫙쫙 매잖아요. 그러니까 이 교차되는 부분이 더 강하게 교차가 되기 때문에 더 안 돌아가고 잡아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보이시죠? 여기 X로 교차된 부분, 여기가 포인트입니다, 여러분. 자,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요렇게 교차를 해서 가운데서 요렇게 매면은 텅이 안 돌아간다 라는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, 자, 보세요. 요거의 최대 단점은 힘을 못 줘요. 이렇게 구겨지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힘을 줘도 바로 이렇게 접히기 때문에 금방 여기가 망가지겠죠. 꽉 못 묶습니다. 이거는 운동할 때 절대 이렇게 못하죠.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X 매듭이 나오는 거, 이거 되게 간단해요. 알고 보면 그냥 요것만 딱 보시고 그냥 매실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근데 혹시나 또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아예 처음부터 어떻게 매는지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최초에 요렇게 우리가 보통 시작을 하죠. 일단 오른쪽 신발 기준입니다. 왼쪽은 이제 반대로 하시면 돼요. 뒤집어서 여러가지 응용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무조건 따라 하세요. 자, 먼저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놈을 먼저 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엔 요 놈이 당연히 나가겠죠. 안에서 바깥으로. 그리고 얘가 다시 바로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. 그렇죠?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놈이 아래 깔리는 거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얘가 다시 나가고 다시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얘가 다시 나가겠죠. 그러고 나서가 중요합니다. 그러고 나서 보통은 여기를 통과시킬 거예요. 이렇게. 그쵸? 근데 얘를 통과시키지 말고 그냥 보내요, 일단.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놈이 얘를 통과할 거예요. 통과하는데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통과를 합니다.
이렇게 통과를 하고 요 놈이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요 아랫줄을 위로 가야지 정상이죠. 요 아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위로 가야 됩니다. 위로 해서 다시 여기로 껴지는 거죠. 자, 그럼 보세요. 여기 딱 보시면 바로 X자가 형성이 됐죠. 그냥 봐도 얘가 밖으로 돌라 그러는 걸 요 X자가 막아줄 것 같죠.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또 다시 정상적으로 끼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 X자가 생기면서 끈을 꽉 매면 맬수록 이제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걸 막아준다 이거죠. 간단하죠, 여러분? 자, 그리고 얘를 또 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짜잔! 자, 여러분 보세요. 만약에 여기 끈을 끼우는 요 홈 찢어진 부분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좀 길게 형성이 돼 있다. 신발에 따라서 다를 거 아닙니까? 얘는 좀 긴 편에 속해 가지고 X자를 여기 한번 두고요, 여기 한번 뒀어요. 두 번을 X자를 여기서 만들어 줬어요. 그러면 얘는 더 안 돌아가겠죠, 옆으로. 아무리 이걸 비틀고 할래도 두 번을 여기서 얘네 얘네가 막아주기 때문에 절대 안 돌아간다. 아, 혹시 이해가 안 되실까봐 걱정이 되는데, 가운데 요게 옆으로 이제 돌아갈라 그러는 걸 요 X자 여기 만나는 지점이 생기다 보니까 요걸 막아준다. 이 정도면은 충분히 다 이해들 하셨을 것 같아요. 이해가 안 되시면 제가 아까 천천히 묶으면서 보여드린 거 그거를 따라 하시면 되고, 얘는 그냥 그거를 그대로 똑같이 두 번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번씩 해보시고 성공하신 분들은 꼭 댓글로 후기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여러분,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더 완벽할 수도 있습니다.